그림은 일정한 온도와 압력에서 탄화수소를 실린더에서 연소시키기 전과 후의 물질 조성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반응물과 생성물은 모두 기체이다. 문제에 주어진 자료를 가지고 화학 반응식을 만들어 보면 다음과 같이 만들 수 있습니다. 씨엠 에이치엔 더하기 오 몰의 산소가 반응하면 이 몰의 이산화탄소와 이 엑스 몰의 물 그리고 엑스 몰의 산소가 생성이 된다. 이때 양쪽 반응식의 원자수는 같아야 하므로 탄소의 수를 비교해보면 M은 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N은 사 엑스 그리고 십, 산소의 수를 비교해보면 십은 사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이 엑스, 사 더하기 사 엑스이므로 X는 이분의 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M은 이, N은 육이 되죠. 기역, 탄화수소의 실험식은 씨에이치 쓰리이다. 실험식은 분자식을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낸 것이고 씨엠 에이치엔은 M이 이, N이 육이므로 씨이에이치 육. 이것을 실험식으로 나타내면 씨에이치 쓰리이고 기역에 맞는 보기입니다. 니은, X는 이이다. 앞에서 구한 것처럼 X는 이분의 삼이므로 니은은 틀린 보기입니다. 디귿, 연소 전 기체의 부피가 십이 리터라면 연소 후 기체의 부피는 십삼 리터이다. 연소 전에 있는 기체의 양은 반응식을 보면 씨 투 에이치 식스 일 몰, 또 산소 오 몰 해서 총 육 몰입니다. 이것을 십이 리터라고 가정을 하였습니다. 연소 후 기체의 양은 이산화탄소 이 몰, 물 삼 몰, 산, 산소 이분의 삼 몰 해서 더하면 총 이분의 십삼 몰입니다. 비례식을 계산하면 육 몰일 때 십이 리터라고 하였으므로 이분의 십삼 몰일 때는 십삼 리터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연소 기체의 부피는 십삼 리터이다. 맞는 보기입니다. 그러므로 답은 사 번 기역 디귿입니다.